안녕하세요, 야바이한 야바이튜브입니다. 최근 진격의 거인 삼 기 애니가 끝났죠. 사실 퀄리티 문제로 어느 정도 말이 많았습니다만 양덕들 사이에서는 역대 최고의 에피소드로 뽑힐 정도로 결과적으로 호평이었습니다. 그리고 사 기가 파이널 시즌이란 게 나온 이상 만화책도 결말을 앞뒀다는 거 알 수 있죠. 당연히 결말에 대한 온갖 무성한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작가가 이러한 반응을 의식한 건지 의도적으로 흘린 진격의 거인 마지막 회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야바이한 야바이튜브와 함께 하나씩 알아보시죠. 아니, 진격거 얘기하다가 가오갤이 왜 나와 싶겠지만 작가 하지메는 예전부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팬임을 밝혀왔습니다. 그가 말하기에 본래 진격의 거인의 결말은 미스트를 생각해뒀으나 현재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같은 방향을 생각해두고 있다. 가오갤은 정확히 가오갤 원인지 가오갤 투인지를 언급하지 않았으므로 하나씩 소개하자면, 가오갤 원의 결말은 다같이 힘을 합쳐 나쁜 놈을 댄스의 힘으로 이겨낸 결말입니다. 가오갤 투의 결말은 착한 줄 알았던 가족이 나쁜 놈이어서 한판 떠서 끝내는 결말입니다. 현재 진격거의 진행 방향으로 보면 가오갤 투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부전의 조약까지 극복해낸 지크를 아무튼 우리가 이겨내고 해피엔드 정도로 생각해볼 수 있겠네요. 진격의 거인 작가 이사야마 하지메를 다룬 다큐멘터리가 방영됐는데요. 이 다큐멘터리에서는 재밌게도 진격의 거인의 마지막 컷이 공개됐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누군가 아기를 끌어안고 너는 자유다 라고 말한 장면이죠. 가장 많이 나오는 추측은 임신 상태인 히스토리아의 아기란 추측인데요. 그 밖에 에렌의 아버지 그리샤가 에렌을 낳았을 때 과거 장면이란 추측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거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하면 첫째 아들 지크는 많은 기대와 중압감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둘째 아들 에렌만큼은 자유롭게 해주고 싶은 그리샤의 바람이 담긴 대사라고 생각해서죠. 올해 칠월부터 롯본기 일지에서 진격의 거인 파이널 전시회를 하고 있는데요. 원화와 명장면 등을 전시하고 있는데 이 전시회의 하이라이트가 다름 아닌 진격의 거인 최종화의 사운드입니다. 다녀온 사람의 후기에 따르면 총소리, 대포소리, 입체기동, 바람소리, 환호성 혹은 비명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들리는 기차 소리와 아르민의 에렌 소리. 아마 기차 소리가 나온다는 걸 보면 이 주변이겠죠. 현재 나온 단서들을 종합해보자면 아마 비극적인 엔딩은 아니리라 추정됩니다. 하지만 아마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을 텐데요. 제 생각에 지금까지 추측만 무성하게 나온 땅 고르기가 발동되고 에렌과 친구들이 힘을 합쳐 막아내지만 누군가는 희생하는 가오갤 투의 엔딩 방향을 따를 것 같습니다. 진격거는 제 생각에 결말만 제대로 나오면 역대 일본 만화 원탑의 위치에 오를 수 있는 만큼 이대로 조급하지만 않게 원하는 결말로 다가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야바이튜브였습니다. 원하시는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항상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